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490장 주여 지난밤 내 꿈에 뵈었으니 그 꿈 이루어 주옵소서. 주여 지난밤 내 꿈에 뵈었으니 그 꿈 이루어 주옵소서. 밤과 아침에 계시로 보여주사 항상 은혜를 주옵소서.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남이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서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마음 괴로 아파서 낙심될 때 내게 소망을 주셨으며 내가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니 앞길 환하게 보이다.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성령 이루어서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세상 풍 인생 살다가 죽음이 꿈 같으나 오직 내 꿈은 참돼. 나의 놀라운 꿈 성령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성령 이루어서 주님 얼굴을 배우리. 3절 세상 풍 나날이 변하여도 나는 내 믿음 지키리. 인생 살다가 죽음이 꿈 같은 오직 내 꿈은 참되라. <clears throat> 놀라운 꿈 성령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성령 이루어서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아멘. 윤영길 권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가을맞이 20일 새벽기도로 은혜를 주셔서 새로운 삶을 계획하고 하나님의 꿈과 소망을 이루어 나가게 하시옵소서. 우리에게 환상과 계시를 주시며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여기 모인 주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게 하시고 기도드릴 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가 기도할 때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기도하게 하옵소서.
아멘.
주님의 능력을 믿고 기도하여 능력받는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위에 세우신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붙들어 주시고 성전 건축을 위해 불출자 기도하시는 목사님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온 성도가 하나 되게 하시어 성전 건축에 힘을 보태게 하옵소서. 염려하지 않게 하시고 감사함으로 구하게 하옵소서. 하나님만 바라보며 기도하오니 성령님이 인도하여 하소서. 우리에게 쉬지 말고 기도하는 축복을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응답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미래의 환상을 꿈꾸게 하시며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시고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자녀들에게 주님의 음성을 듣는 영적인 귀가 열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게 하옵소서.
아멘.
또한 교회를 변화시키고 나를 변화시키며 세상을 변화시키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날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 함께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10장 9절부터 23절까지 신약성경 제가 가진 성경에는 204쪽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10장 9절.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6시더라.
그가 시장하여 먹고자 하매 사람들이 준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메어 땅에 드리웠더라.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더라.
또 소리가 있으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한데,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 그 그릇이 곧 하늘로 올려져 가니라.
베드로가 본 바 환상이 무슨 뜻인지 속으로 의아해 하더니 마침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시몬의 집을 찾아 문 밖에 서서
불러 묻되 베드로라 하는 시몬이 여기 유숙하느냐 하거늘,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하시니,
베드로가 내려가 그 사람들을 보고 이르되 내가 곧 너희가 찾는 사람인데 너희가 무슨 일로 왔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백부장 고넬료는 의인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 유대 온 족속이 칭찬하더니 그가 거룩한 천사의 지시를 받아 당신을 그 집으로 청하여 말을 들으려 하느니라 한데,
다 같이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불러들여 유숙하게 하니라.
베드로가 불러들여 유숙하게 하니라. 아멘. 24속 속도원들 찬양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와 복주심이 오늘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 은혜의 자리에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그리고 방송으로 함께 새벽 제단에 참여하고 있는 성도들 가정가정 위에 늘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베드로가 제6시, 우리 지금 시간으로 생각하면 정오 기도 시간에 기도하다가 한 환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늘이 열리고 한 그릇이 내려오는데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땅에 메어 땅에 드리웠다고 하였습니다. 그 안에 갖가지 네 발 달린 짐승들, 땅에 기어다니는 파충류, 날짐승들이 가득 들어 있었습니다. 그때 베드로에게 음성이 들려왔는데 베드로야 일어나 그것들을 잡아먹어라 하는 음성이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주님, 그렇게는 못하겠습니다. 저는 속되거나 부정한 것을 지금까지 먹은 적이 없습니다. 두 번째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속된 것이다 라고 하지 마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뒤에 보자기가 다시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같은 날 가이사랴 이탈리아 군대의 백부장 고넬료도 기도하다가 한 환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루는 제9시쯤 오후 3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의 기도 시간은 오후 3시 9시에 기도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 성전으로 기도하러 가다가 성전 문 앞에 있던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사람을 치료하게 되는 역사를 경험하게 되었는데, 사도행전 3장에 보면 제9시 오후 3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이렇게 성경은 모두 기도하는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한 사람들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기도하는 사람들은 기도 시간이 있습니다. 생각날 때 아무 시간이나 아무 때나 기도하는 것이 아니로 구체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하나님께 정해놓고 기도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기도하는 기도 생활을 해야 되는 것일까요? 첫째로 기도할 때 시간을 정하고 믿음으로 준비하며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도는 어려운 일을 당할 때, 힘든 상황을 만날 때만 기도하는 응급 조치가 아니고 매일매일 규칙적으로 기도를 통해서 영적인 믿음의 힘을 키워나가야 하는 것이 기도 생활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기도의 힘을 키우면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 우리 영혼이 강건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한 3서 2장에 보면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형통하게 되는 역사가 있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문제를 당했을 때 기도하려고 하지 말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해서 문제를 이기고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며 준비하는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봄에 농사를 짓기 위해서는 저수지에 항상 물을 많이 받아두어야 됩니다. 그래야 농사철에 이 물을 충분히 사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저수지에 물이 가득 채워 있어야 이 물이 논과 밭으로 흘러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저수지가 마르고 가뭄이 들어서는 물을 더 이상 흘려보낼 수가 없습니다. 비가 내릴 때 미리미리 물을 적당히 잘 가두어 두는 것이 저수지의 역할입니다. 기도도 마찬가지, 날마다 기도로 우리의 영혼을 채워두지 않으면 성령 충만함이 고갈이 되게 됩니다. 마음이 완악하게 됩니다. 감정이 메마르게 됩니다. 열심이 생기지 않습니다. 불평과 불만이 쌓이게 됩니다. 저수지에 물이 다 말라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그 속에 있는 더러운 것들이 드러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성령 충만이 사라지게 되면 내 속에, 내 육신에 있는 더러운 것들이 겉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기도의 능력을 우리가 항상 기도로 준비하고 성도들의 주어진 이 준비된 기도의 저수지를 하나님의 은혜로 날마다 가득 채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의 샘이 마르지 않도록 성령 충만하여 날마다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는 규칙적인 기도를 통해서 영적인 충전을 얻어야 합니다. 갈멜산의 위대한 승리를 이룬 선지자 엘리야가 영적인 침체가 찾아왔습니다. 왕비 이세벨의 위협을 받고 이리저리 쫓기고 숨어 살아야 하는 자기의 처지가 너무 힘들어 하나님께 원망하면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차라리 날 거두어 가십시오. 내 생명 이렇게 힘들게 할 거면 왜 나를 살려주십니까? 그렇게 해서 기진맥진 탈진하였을 때 하나님이 엘리야를 어루만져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면서 먹을 것을 주어 새 힘을 주시고 다시 사역의 현장으로 갈 수 있도록 해 주셨습니다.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화롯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나이다 하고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천사가 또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에 힘을 의지하여 40주 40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기도하는 사람도 때때로는 영적인 침체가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힘이 들고 피곤하고 기력이 다하여 넘어질 것 같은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기도를 통해서 영적인 충전을 얻어야 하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기진맥진해서 쓰러지려고 할 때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어 엘리야에게 먹을 것을 공급하여 힘을 얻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일어나 음식을 먹고 그 힘을 의지하여 40주 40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에 이르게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오늘 우리도 기도의 힘을 힘입어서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등잔의 기름이 다 타면 다시 기름을 채워야 하듯이 오늘 저와 여러분도 영적인 고갈이 생겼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것입니까? 기도로 영적인 충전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동차의 배터리는 날마다 사용해야만 없어지는 게 아니죠. 그냥 운행하지 않고 한 달, 두 달 세워두면 저절로 방전이 됩니다. 휴대폰도 사용하지 않고 충전하지 않고 그냥 오랫동안 방치해두면 어떻게 됩니까? 배터리가 다 방전되고 맙니다. 영적인 에너지도 기도하지 않고 그냥 내버려두면 시간이 지나면 우리도 모르게 소모가 되고 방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늘 기도를 통해서 성령 충만을 유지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를 하면 할수록 성령 충만함이 늘 차고 넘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로 영적인 능력을 충전해서 새 힘을 얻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 기도할 때 기도에 대한 영적인 갈망이 생겨나야 되는 것입니다. 샘물은 퍼낼수록 맑아지고 더 풍성해집니다. 기도도 마찬가지로 하면 할수록 계속해서 기도의 깊은 속으로 더 들어가고 싶은 갈망이 생겨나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베드로는 하나님 앞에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다가 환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방인 고넬료에게 복음을 전하는 환상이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편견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음성을 거절했습니다. 주님, 그렇게는 못하겠습니다. 저는 속되거나 부정한 것을 지금까지 먹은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늘에서 음성이 다시 들려옵니다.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그래서 베드로는 마음을 바꿔서 이방인이지만 하나님을 경외하고 경건하게 사는 고넬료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고넬료도 늘 하나님 이방인이었지만 하나님을 경외하고 경건하게 사는 사람이었는데 기도하다가 환상을 보고 베드로를 데려다가 세례를 받고 영적으로 충만함을 얻게 되었습니다. 기도를 하면 할수록 우리 마음속에 우리 주님과 더 조용히 교제하고 영적인 갈망이 날마다 생겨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기도의 삶을 살면 영적으로 하나님과 더 깊은 시간을 보내고 싶은 갈망이 점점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수많은 인파들이 이리저리 몰려다니면서 예수님 주변에서 예수님을 밀치고 그리고 따라다닙니다. 글쎄 그 수많은 인파의 틈을 비집고 가서 예수님의 뒤에 가서 조용히 옷자락을 만졌습니다. 12년 동안 아무에게도 말 못하고 괴로워하고 남에게 어떻게 설명할 수도 없고 고생하던 그녀의 간절한 소원이 조용히 주님의 옷자락을 만지는 순간 단번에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기도가 우리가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가장 큰 선물인데 간절히 이렇게 엎드릴 때 간절한 소원이 단숨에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영적인 기력이 방전되어 없어지지 않도록 날마다 부르짖으며 영적인 힘을 충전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삶을 충전시키는 영적인 능력을 기도를 통하여 얻기 원합니다. 오늘 저희들이 기도의 시간을 정하고 이 새벽에 나와 엎드려 싸우니 기도할 때 저희들에게 성령 충만함을 부어주시고 기도로 승리하는 놀라운 역사가 이 시간을 통하여 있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저희들이 주의 전에 나와 엎드려 싸우니 저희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험악한 세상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만 의지하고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490장.